제로 그리고 Y 간격 띄우기 으로 클릭, 오십 밀리미터 클릭, 적용, 종료. 내비게이션 바에서 음영 처리 우측에 있는 조그만 으로 클릭, 숨겨진 모서리 음영 처리 보면은 이렇게 생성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Viewcube의 아래쪽 모서리 클릭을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디 모형 탭에서 결합, 남길 Solid 일 클릭, 도구 본체, 검색기 막대에서 Solid 삼을 체크합니다. 차집합, 적용, 취소, 제거가 되었습니다. Front 스케치, right 클릭, 가시성 다시 켜겠습니다. 경사진 이 프로파일, 돌출, 대칭, 그리고 결합으로 작업 예정입니다. 프로파일이 여러 가지 있을 때 이전에서와 같이 복사를 해서 작업 시에 루프 닫기 이런 애로사항이 발생할 때에는 쉽게 하는 방법으로서 작업 평면을 클릭, 스케치 작성 시에 스케치 작성 평면이 자꾸 보이게 되면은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도구 탭, 응용 프로그램 옵션, 명령 취소 파일 크기라고 이 값을 사공구이 정도 max 값입니다. 키워주면은 실행 파일이 많아질 때 느림을 조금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스케치 탭 이동, 스케치 작성 시 평면 보기, 보기, uncheck, 적용, 닫기. 조금 전에 화면에서 약간의 어두운 하늘색 이렇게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 한번 검색기 막대를 움직여주면은 사라집니다. 평면 클릭, 스케치 작성. 지금 이 보이는 십자선도 보기 싫다면은 도구에서 가시성을 꺼주면 됩니다. 스케치 탭에 형상 투영 클릭, 프로파일을 필요한 부분을 투영을 해주는 것도 루프 닫기처럼 까다로운 부분을 쉽게 빠져나올 수가 있습니다. 라이트 클릭, 취소, 스케치 육, 라이트 클릭, 가시성, uncheck. 지금 여기 점선으로 보이는 부분은 이전에 구성으로 설정한 값이 그대로 속성이 따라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체 드래그 구성 한 번 더 클릭을 해서 일반 선으로 바꿔줍니다. 수정도구 탭에서 자르기 도구 클릭, 라이트 클릭, 취소. 복사한 프로파일 전체 드래그에서 선택합니다. 선택한 후에 마우스 우측 버튼 라이트 클릭, 링크 끊기 클릭합니다. 다시 수정 탭에서 자르기 도구 클릭, 자르고자 하는 프로파일을 잘라줍니다. 라이트 클릭 취소, 프로파일 복사 클릭 종료, 스케치 마무리. 쓰리디 모형 탭으로 변환한 후에 돌출. 지금 이 부분도 작업이 안 됐는데 스케치 더블 클릭해서 활성화하겠습니다. 라이트 클릭, 루프 닫기 클릭, 클릭. 루프가 다 닫히면은 루프 닫기 대화창이 나타납니다. 클릭 확인. 스케치 마무리. 돌출, 클릭, 클릭. 거리 이전값 그대로 놔둡니다. 거리 입력 값에 있는 값은 Delete 키 눌러서 지우고 로 클릭, 클릭, 측정. 프로파일의 끝점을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반대편 끝점 클릭, 십이 밀리미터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대칭 체크, 그리고 새 solid 체크 확인. Solid 사 번 수정도구 탭에서 수정도구 패널에서 본체 이동 클릭, Y축으로 X값은 제, Y값 오십 밀리미터 적용, 종료. F 스케치 라이트 클릭 체크 가시성.
그리고 pinhole 작업하겠습니다. Front 클릭. 이전에 다른 방법으로 F 스케치를 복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평면을 클릭, 붙여넣기. 이렇게 스케치가 삽입된 걸 알 수 있습니다. Front 스케치는 가시성을 uncheck하겠습니다. 검색기 막대에서 스케치 더블 클릭, 불필요한 스케치 선택해서 지웁니다. 드래그. 수정도구 패널에서 연장도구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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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트 클릭, 취소. 전체 드래그 선택. 형식 패널에서 구성도구 클릭, 한 번 더 클릭합니다. 그리고 수정도구 패널에서 자르기 도구 클릭, 필요없는 프로파일 제거합니다. 라이트 클릭, 취소, 드래그, 삭제, 라이트 클릭, 삭제.
수직선, 중심선으로 변경을 해서 작업을 해도 되고 그냥 작업해도 무방합니다. 스케치 마무리, 회전, 피처 작업할 겁니다. 프로파일 클릭, 축 클릭, 새 solid, 확인, 스케치 right 클릭, 검색기 막대에서 체크, 가시성. 이전에 회전 명령 다시 한 번 더 실행합니다. 프로파일 클릭, 축 클릭, 체크, 새 solid, 확인, 거리 체크, 평면 클릭, 그리고 평면 view에 top view라는 표현이 맞겠네요. 점 혹은 선 클릭 오십 밀리미터, 이 부분이죠. 클릭, 클릭 사십 밀리미터, 사십 밀리미터만큼 이동합니다. 본체 이동, 이동하고자 하는 본체 하나 더 선택해야 됩니다. 본체 화살표 클릭, 키보드상에서 컨트롤 키 누르고 solid 추가할 클릭 해서 선택합니다. 방향은 Y축, X value 제로, Y축.